네, 삼 교시 상담 시작하겠습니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서 사전 접수를 받고 있고요. 제작진과 충분히 논의를 거친 내용을 바탕으로 최고의 입시 전문 선생님께서 분석해 주신 내용을 지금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담 학생을 화면을 통해서 먼저 만나볼게요. 네, 오늘 만나볼 학생은 교사, 공무원을 희망하는 고삼 학생입니다. 어머니는 중국 출신 한국 국적을 갖고 있고요. 아버지는 한국 국적인 다문화 가정 학생입니다. 내신은 평균 이 점 이팔 등급, 모의고사는 평균 이 점 일이오 등급이고요. 학생의 키워드는 중국, 교사, 영어입니다. 희망대학은 고려대 영어교육과 사회공헌자 이 전형, 서울교대 초등교육과 다문화 가정자녀 전형, 홍익대 자율전공학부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네, 자세한 상담 위해서 전화 연결해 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교사나 공무원을 꿈꾸는 고삼 수험생입니다.
네, 어머니께서 이제 중국 출신인 다문화 가정의 우리 수험생인데요. 우리 학생 수시 준비는 잘하고 있어요?
네, 그냥 원래대로 하고 있어요.
어, 그렇군요. 준비하면서 어려운 점은 별로 없어요?
아, 그냥 뭐 시험 범위도 많고 그러니까 시간 관리하는 게 어렵죠.
아, 우리 학생 열심히 준비하고 있다는 느낌이 이 답에서 그냥 확 느껴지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자, 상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정형 선생님께서 진행을 해주십니다.
이정형 선생님, 우리 학생을 사전에 좀 보셨죠?
예,
<laughs> 예, 예, 간단하게 우리 학생 좀 정리해 주시고 오늘 핵심 포인트 짚어주시죠.
예, 예, 봤습니다. 예. 뭐, 우리 학생 같은 경우는 금방도 뭐 소개했지만은 어머니가 이제 그 중국 출신이고요. 그리고 보니까 그 영어 성적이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제가 성적을 쭉 봤더니. 그리고 또 한 가지 본인이 이제 다문화 가정 출신이다 보니까 동아리 활동도 그 국제이해반이라고 해서 다양한 나라의 어떤 학생들에 대한 그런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런 동아리 활동을 또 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연관 지어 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교사를 이렇게 희망하는 그런 친구다라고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해봤습니다.
예.
네, 선생님께서 미리 평가를 해주셨는데요. 우리 학생의 수시와 정시 경쟁력 살펴볼게요. 네, 우리 학생의 수시 경쟁력은 팔십, 정시 경쟁력은 이십으로 평가해 주셨습니다.
예, 수시 경쟁력을 상당히 좀 거의 뭐 절대적인 수준으로 높게 보셨는데요.
네.
뭐 특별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예, 뭐 아무래도 그 수시와 경, 정시의 경쟁력을 판단할 때는 기본적으로 기준이 되는 것은 저는 모의고사 성적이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학생이 희망하는 대학을 이제 정시에 만약에 지원한다고 했을 때 현재 그 모의고사 성적 가지고 어느 정도 어, 갈 수 있느냐라는 걸 판단하는데요. 지금 약간 그 성적이 좀 부족하긴 한데 어, 이번 그 유월 모의고사를 봤는데 나름대로 성적이 좀 올라갔어요. 그랬더니 우리 학생이 희망하는 그 홍익대 정도의 끝선 정도는 좀 지원할 수 있을 정도까지는 좀 올라왔다라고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정시에서 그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어, 또 우리 학생이 또 뭐 다문화 가정이라는 그런, 그런 특수성을 좀 이렇게 고려하고 본다면 정시보다는 사실 수시에서 어, 다문화 가정이라든가 또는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해서 선발하는 대학들이 더 훨씬 많거든요.
아, 예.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제가 고려해가지고 당연히 수시에 좀 더 적극적으로 지원할 필요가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해서 수시를 팔십으로 놓고 그다음 정시를 이십 퍼센트로 해서 수시의 경쟁력을 좀 더 높게 제가 평가를 해봤습니다.
네, 그럼 우리 학생한테 유리한 전형 수는 어떻게 될까요?
예, 어, 일 순위는 제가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해가지고 제가, 어, 판단을 해봤는데요. 어, 왜 그러냐 하면 일, 아무래도 학-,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는 어, 서류의 중요성이 굉장히 강조되는 전형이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우리 학생 같은 경우는 다문화 전형이라는 그 특수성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실제 서류 전형인데도 불구하고 사실 예전에는 뭐 정성평가 그러지만은 요즘에는 그 교과 성적도 상당히 중요해졌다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 우리 학생의 그 전체 평균 교과 성적이 약 이 점 이팔 등급인데, 아, 상당히 좋은 그런 성적을 받았다라고 좀 보여지는데요.
네.
어, 제일 우수한 교과목이 성적이 이 점 일삼 등급이고 제일 낮은 교과목이 이 점 오 등급인데, 아무튼 이 친구는 굉장히 골고루 골고루 그 평균 성적에서 크게 오차가 벗-, 벗어나지 않을 정도로 모든 교과목이 참 우수하다라는 게 판단을 해봤습니다.
음.
그리고, 어, 그런 것들이 아무래도 다문화 전형이라는 것을 포함한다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고른기회 전형도 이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어, 교과에 대한 성적, 교과 성적에 대한 우수성을 증명하고 그다음에 다양한 수상 실적 등을 활용할 수 있는 이런 학생부 종합전형이 당연히 저는 일 순위로 추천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순위로는 학생부 교과 전형, 특히 교과 전형에서 면접 전형을 제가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학생부 교과 전형의 특징은 아무래도 당연히 종합 전형과 달라서 교과 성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은 최저학력 기준이 거의 없는 반면에 이 교과 전형은요, 어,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을 합니다. 이제 그런 점에서 우리 학생이 그 수능에서의 그 성적도 상당히 좋거든요. 그래서 일 단계 성적만 통과한다면 수능 성적은 물론이고 그리고 면접에서의 성적도, 어, 평가도 굉장히 좋을 것이라고 저는 판단을 해가지고 아무리 뭐 우리 학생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일 순위로 학생부 종합전형이, 어, 유리하겠지만 이런 그 최저학력 기준이라든가 또는 뭐 교과 성적들 또는 뭐, 어, 우리가 전체 여섯 장 중에 한두 장 정도는, 어, 어떤 교과 성적으로도 한번 지원을 해보는 것도 유리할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교과 전형을 이 순위로 추천을 해드립니다.
네, 우리 선생님을 희망하는 학생들 상당히 많잖아요. 그런 학생들 상담할 때마다 전 교과가 고르게 좀 좋아야 된다라는 말씀 상당히 선생님들 많이 해주시는데 우리 학생 그런 쪽에서 이제 강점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자, 지금부터 이제 성적 분석을 해볼 텐데요. 우리 학생 모의고사 성적 좋다고 아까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예, 예.
분석을 좀 해주시죠.
예, 예. 제가 그 이번 유월 모의고사 성적을 받아봤는데 어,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은 그 대체, 대체적으로 그 재학생들의 성적이 유월 모의고사 때 상당히 많이 떨어지는 편인데 우리 학생 같은 경우는 올랐는데요.
네.
좀 자세히 한번 제가 살펴볼게요. 어, 국어 영역에서 삼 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수학이 이 등급을 받았고요. 영어는 일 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회탐구 영역 중에서는 생활과 윤리가 삼 등급을 받았고 한국지리에서는 이 등급을 받으면서 전체 평균이 약 이 점 일이오 등급을 받았습니다. 어, 지난 사월과 유월, 이번에 성적 받던 유월을 비교해 봤을 때 국어와 수학 나 영역의 성적은 변함없이 삼 등급과 이 등급을 받았는데 영어 영역에서요, 그 이 등, 일 등급에서 일 등급으로 이렇게 상승했다는 점, 점점 이렇게 올라갔다고 했잖아요. 이 부분이 상당히 좀 고무적이고요. 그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사회탐구 같은 경우는요, 선택 과목을 변경하면서 이제 사월 달에는 사회문화를 봤었는데, 어, 이번 유월 달에는 이제 생활과 윤리를 제가 봤어요. 근데 그러면서 삼 등급으로 또 역시 성적이 올라갔고요. 그리고 한국지리는 역시 삼 등급에서 일 등급으로 역시 상, 일 등급이 상승한 이 등급으로 최종 성적이 소폭 상승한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부분의 재학생의 경우가 이제 유월 대수능 모의평가의 성적이 소폭 하락하는 편이 대부분인데, 어, 우리 학생 같은 경우 성적이 상승세를 타고 있다. 그런 점에서는 아, 정시에서 충분히 경쟁력을 갖추었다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얼마나 열심히 했길래 이렇게 <laughs> 상승을
예.
네.
했을까 싶은데요.
예.
우리 학생 학생부도 기대해 봅니다. 교과 성적 어떤가요?
예, 아, 교과 성적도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이 학년 때까지 성적을 한번, 어, 점수가 좋은 교과목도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좋은 교과목 성적을 받은 것은 이 점 일삼 등급을 받은 사회 교과목이고요. 그리고 영어가 이 점 이오 등급, 수학은 이 점 삼팔 등급이고요. 국어 교과가 가장 저조한데요. 저조해도 큰 차이가 안 납니다. 이 점 오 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국영수사합 전체 평균이 이 점 이팔 등급입니다.
네, 계속해서 학기별 추이도 살펴주시죠.
예, 제가 그 일 학년 때부터 그 학기별로 쭉 살펴보니까요. 국어 교과 같은 경우는 일 학년 일 학기 때 삼 등급, 이 학기 때 이 등급, 이 학년 일 학기 때 이 등급, 그리고 이 학년 이 학기 때 삼 등급으로 약간 등락을 거듭했고요. 뭐 수학 교과 성적은 일 학년 이 학기 때 이 등급, 그리고 일 학년 이 학기 때 사 등급으로 좀 많이 떨어졌다가 다시 이 학년 일 학기 때 이 등급 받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 학년 일, 이 학년 이 학기 때 일 등급으로 역시 일, 성적 일 점 오 등급으로 성적이 떨어졌다가 다시 상승하는 그런 상승, 상승세고요. 마지막으로 영어 교과 성적인데요. 일 학년 때는 계속 삼 등급을 받았는데 이 학년 올라와서 이 학년 일 학기 때 이 등급, 그리고 이번 이 학년 이 학기 때 일 등급으로 굉장히 많은 상승을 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자, 이번에는 비교과 활동 살펴볼 텐데요. 먼저 이정형 선생님께서 평가해 주신 우리 학생의 비교과 입시 기상대 화면으로 만나볼게요. 네, 우리 학생의 비교과 입시 기상대 살펴보겠습니다. 맑음은 수상 경력, 동아리 활동이고요. 구름은 자율활동, 봉사활동, 진로활동, 독서활동입니다.
예, 뭐 성적에 비해서는 뭐 상대적으로 비교과가 조금 아쉬워 보이는 부분이 없잖아 있는데요.
네. 예.
어, 좀 더 구체적으로 항목별 평가를 해주시죠.
예, 예. 어, 지금 화면에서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사실 우리 학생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학생부 종합전형과 제가 이렇게 연계해가지고 활동을 평가해 봤을 때, 어, 뭐 그렇게 우수하다라고 좀 판단하기 좀 힘들지만 대충 평균 정도는 했다. 이렇게 저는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전공 적합성을 위한 그 수상 경력에서 지금 봤을 때는, 어, 사회라든가 또는 수학이라든가 영어 교과 성적이 상당히 그 우수상을 받았고요. 그리고, 어, 영어하고 그리고 어떤 과학에서의 어떤 그 경시대회에서 역시 성적을, 어, 좋은 성적을 또 받았고요. 그리고, 어, 그 외에도 어떤 다양한 교, 교내 그 비교과 활동에서의 어떤 독서라든가 또는 봉사라든가 그런 수상 실적들이, 성적들이 어떤 좋은 평가를 좀 받을 것이라고 저는 예상을 해봅니다. 또한 그 자신과 비슷하게 어떤 처지에 있는 학생들을 이해하기 위한 그런 그 동아리 활동이 했거든요. 어, 그런 부분이 어떤 거냐면 국제이해반이라는 그 동아리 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리고 이 학년 때는 뭐 엔아이이 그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어떤 글로벌 리더로서의 어떤 성장 가능성을 인정받을 것으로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해봅니다. 다만 우리 학생 같은 경우 지금 진로 활동이라든가 또는 자율 활동에서는 어떤 그 학교에서 계획된 활동 외에는 이렇게 어, 별로 이렇게 본인이 직접 찾아서 하는 활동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학교 활동은 굉장히 열심히 했습니다. 대신 본인 스스로 어떤 진로를 위한 그런 활동이 약간 부족하지 않나라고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해보고요. 대신 이제 삼 학년 일 학기를 마무리하는 지금 시점이거든요. 이제 시점이 그런 점을 감안한다면 어떤 새롭게 다른 활동을 하기보다는 어떤 진로와 연계한 독서 활동이 차라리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어, 남은 일 학기 동안은 독서를 잘 해가지고 한 학기를 잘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저렇게 이렇게 추천을 저, 하기를 좀 바랍니다.
예.
네, 이렇게 우리 학생의 성적과 비교과까지 꼼꼼하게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학생 희망하는 대학 중에서 어디를 주목해 보면 좋을지 궁금한데요.
예. 예. 화면, 화면을 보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학생이 희망하는 대학은 이제 일지망으로 고려대학교 영어교육과 사회공헌자 이 전형이고요. <clears throat> 이지망은 서울교대 초등교육과 다문화가정 자녀 전형이고요. 삼지망으로는 홍익대 자율전공학부 학생부 종합전형인데요. 가장 그 제가 주목해야 볼, 주목해볼 대학으로는 이지망인 서울교대로 진단을 해보았습니다.
예, 학생이 희망하고 있는 대학 중에서 지금 이지망의 서울교대를 뽑아주셨는데요.
예. 예.
이유가 있으실까요?
예, 당연히 이유가 있겠죠. <laughs> 왜 그러냐면 사실 그 아까 앞에서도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 다문화 가정 전형만 따로 그 아이들만 대상으로 하는 전형이 별로 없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대체적으로 고른기회 전형 해가지고 뭐 사회기여자 전형이라든가 사회배려자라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같이 묶어가지고 어 같이 경쟁을 하는 그런 체제거든요.
예.
그런데 이 서울교대 같은 경우는 다른 전형하고 경쟁하지 않, 다른 그 조건하고 없이 순수하게 다문화 가정 자녀끼리만 경쟁을 하는 거예요.
아하.
어, 그런 점 때문에 어, 굉장히 좀 약간 유리하다라고 판단이 되고, 또한 어, 보통 인원을 한 명, 두 명 뽑는데 여기는 다섯 명이나 더 선발을 합니다. 그래서 인원도 많이 뽑고 해서 제가 어, 굉장히 좀 주목해 볼 만한, 해볼 만한 그런 대학이다라고 어, 감히 판단을 해보았습니다.
어...
예.
네, 그렇다면 우리 학생이 가장 주목해 볼 만한 이 서울교대, 우리 학생이 얼마만큼 준비가 돼 있는지 그 준비 사항을 또 평가를 해주시죠.
예. 예. 그래서 사실 이제 그 주목해 볼 만한 대학이긴 한데 서울교대는 또 워낙에 그, 그 교대를, 즉 초등학교 교사가 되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워낙에 성적이 좋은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laughs> 우리 학생 같은 교과 준비도에는 제가 별점을 세 개를 줬고요.
네. 음.
비교과 준비도도 별점을 세 개를 줬습니다. 물론 수능 준비도에서는 수능 최저가 없기 때문에 어, 당연히 수능 최저는 없다는 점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예, 급격히 자신감이.
예.
<laughs> 예, 그렇다면 이제 우리 학생이 서울교대, 어, 도전 가능성과 그리고, 어, 우리 모집의 특징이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같이 서울 설명해 주시죠.
예, 제가 좀 더 표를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울교대 초등교육과 다문화가정 자녀 전형인데요. 모집 인원이 다섯 명입니다. 이 년간 경쟁률을 봤을 때 작년에는 역시 다섯 명 모집에 육 점 육 대 일이었고요. 재작년 이천십오 학년도에는 다섯 명 모집에 역시 삼 점 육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고요.
지원 자격으로는 당연히 우리 학생은 해당이 된다라고 보여지고요. 전형 방법을 보겠습니다. 전형 방법으로는 일 단계에 서류 백으로 삼 배수를 선발하고요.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성적 오십과 심층 면접 오십으로 해서 최종 선발을 합니다. 어, 평가 방법은요. 서류 평가에서 정성적 평가를 하는데 제출되는 서류가 학교생활기록부와 자기소개서가 제출이 됩니다. 특히 제출된 서류에 대해서 복수의 입학사정관이 어떤 평가 기준에 따라서 교직 인적성 부분을 정성적으로 종합평가하다 보니까 특히 교직 인적, 인적성 부분에서 어떤 그 판단이 좀 더 더 좋아야 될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 심층 면접 부분은요, 복수의 역시 면접위원이 교직 인성, 그리고 교직 적성, 그리고 교직 교양 분야에서 심층 문답을 통해서 종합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어, 제가 그 서울교대가 면접을 언제 보나 이렇게 봤더니 면접 일자가 십일월 이십육일 토요일인데요. 수능 이후에 실시가 됩니다. 아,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아무래도 수능을 보고 나서 충분히 수능 성적이 좋다 또는 나쁘다, 거기에 따라서, 어, 우리 학생이 여기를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또 있기 때문에 어, 나름대로의 어떤 상당히 심층 면접 날짜가 좋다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수능 최저는 없습니다. 어, 작년도 입시 결과를 봤는데 사실 이 다문화 가정 전형에 대한 입시 결과는 별로 이렇게 존재하지는 않더라고요. 대신 이제 다른 전형을 봤더니 합격자 평균 내신 등급이 그 상위 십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됐는데 여기서 상위 십 퍼센트라는 얘기는 약 이 등급 정도 선이다라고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일반 학생들 같은 경우가 일 점 팔, 일 점 구 등급에서 성적이 최종 합격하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다문화 가정이니까 조금 더, 더 떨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 학생에서 나름대로도 좀 희망을 좀 걸어볼 수 있는 그런 거라고 보여지고요. 어, 아무래도 초등교육과다 보니까 교과라든가 비교과가 고르게 우수한 학생한테는 유리하겠죠. 그래서 골고루 이렇게 그 고르, 고르게 성적이 우수한 우리 학생 같은 경우 이렇게 크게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지고, 특히 영어 성적이 향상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학급에서의 어떤 멘토링 활동을 했다는 부분들을 이제 자기소개서를 써서 충분히 강조를 해준다면, 어, 아까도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서울교대는 다문화 가정 자녀 전형으로만 별도로 선발하기 때문에 충분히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그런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우리 학생 희망하고 있는 서울교대 살펴봤습니다. 어제 계속 이제 모집 인원 한 명 한 명 막 보다가 오늘 다섯 명 보니까 좀 속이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선생님.
예, 엄청 많아진 느낌이죠.
예, 그렇죠.
예.
어, 우리 학생한테 정말 좋은 기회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번에는 추천 전형 살펴볼 텐데요. 선생님 어디 추천해 주실까요?
예, 뭐 한 명이 아니라 이번에도 제가 두 명 있는 줄 알아서 한번 제가
아, 예.
아유, 아주 풍년입니다.
찾아봤습니다.
<laughs> 네.
예, 제가 화면 보면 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경희대학교 영어학부 고른기회 이 전형인데요. 모집 인원은 두 명입니다. 아, 작년과 재작년 결과를, 경쟁률을 보니까요. 작년 같은 경우는 구 대 일, 그리고 재작년은 구 점 오 대 일, 평균 한 구 대 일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지원 자격은 역시 우리 학생한테 해당이 되는 부분이고요. 전형 방법은 일 단계 서류 백으로 어, 삼 배수로 선발하고요. 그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성적 칠십과 그다음에 인성 면접, 심층 면접이 인성 면접입니다. 인성 면접 삼십으로 해서 최종 선발을 합니다. 어, 평가 방법을 보면요. 어, 서류 평가는 당연히 정성적 평가를 하는데요. 제출되는 서류는 학교 생활기록부와 자기소개서 그리고 교사 추천서는 선택인데요. 뭐 선택이긴 하지만 추천서를 그래도 제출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 평가 항목으로는 당연히 학업 역량을 봅니다. 그리고 전공 적합성과 그리고 인성, 그리고 발전 가능성에 초점을 두고 평가를 하고요. 학생부 항목 중에서는 특히 학적사항이라든가 진로 희망사항, 그리고 수상 경력, 자격증 인증 취득, 그리고 뭐 창체, 그리고 교과학습 발달사항이라든가 독서, 그리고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까지 다 모든 부분에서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 어, 인성 면접을 하는데, 어, 두 명의 면접관이 약 십 분 내외로 실시를 합니다. 그리고 대기실에서 약 십 분 정도의 어떤 공통 질문 내용을 공개를 해서 미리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요. 그래서 공통 질문과 어떤 질문과 개별 질문을 동시에 실시를 합니다. 그리고 아마 그런 부분들은 인성이라든가 전공 적합성에 대한 부분들을 역시 평가를 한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면접 일자가 역시 아까 그 서울교대처럼 여기도 십이월 사일, 즉 아홉 시에 시작하는데 역시 이것도 수능 이후에 실시를 합니다. 그래서 수능 최저가 없지만 우리 학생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능도 굉장히 그 나름대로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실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수능을 보고 판단해서 최종 면접에 참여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를 결정할 수 있는 본인에게 결정권이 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어, 작년도 입시 결과를 제가 봤, 봤더니요. 추가 합격된 인원이 한 명이었어요. 그러니까 두 명 모집했는데 한 명을 추가했다는 얘기는 충원율이 오십 퍼센트나 됐다라는 거군요.
네.
그리고 합격자 평균 내신 등급이 굉장히 우리 학생한테 희망적입니다. 삼 점 사육 등급이었어요.
음.
어, 뭐 그렇게 좋은 등급이 아니었죠. 그리고 일 단계 합격자 내신 성적 분포를 보니까 일 점 오 등급에서 사 점 팔 등급 팔십팔까지 좀 고르게, 어, 좀 넓게 뭐 분포가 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합격자 기준으로 서류 평균 성적을 보니까 팔십팔 점 삼 점이었고 면접은 약 구십일 점 이 점으로 어, 면접도 나름대로 상당히 합격하는 아이들이 성적이 좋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제가 추천해드리는 이유로는요, 교과하고 이제 비교과가 고르게 우수한 학생이 유리한데 우리 학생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교과가 상당히 이제 고르게 유리하고요. 그다음에 비교과에서도 성-, 성적, 어, 수상도 다양하게 수상을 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유리하게 될 것 같다는 생-, 생각이 들고, 그리고 동아리라든가 수상 실적, 자기소개서를 좀 더 잘 활용을 해서 쓴다면, 그리고 삼 학년 일 학기 때야 수상 여부가 아마 아직은 없는데 지금 제가 받아본 생활기록은 없는데 아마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충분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잘만 갖춰진다면 역시 경희대학교도 충분히 도전할 수 있는 그러한 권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선생님께서 우리 학생을 위해서 경희대 영어학부 고른기회 이 전형을 추천을 해주셨어요. 우리 학생 잘 듣고 있었죠?
네.
네, 혹시 더 궁금한 점 있어요?
어, 근데 제가 최저 학력이 있는 학교를 지원하면 더 경쟁률이 좋을 것 같은데, 경희대 같은 경우는 최저가 없으니까 아무래도 더 합격 확률이 떨어지지 않을까요?
음.
아, 우리 학생 이제 최저에 아무래도 이제 좀 자신이 있다
예, 예.
예, 제가
보니까 최저가 있는 학교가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질문을 해주셨어요.
예. 그렇죠. 그-, 그래서 제가 이제 이전, 이 두 번째 전형을 지원할 때가 그냥 교과 전형이었거든요.
네.
예.
교과 전형 같은 경우는 최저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음.
예.
그래서 그렇다면 뭐 교과 전형을 찾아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네 개, 여섯 개의 그 카드를 전부 다 최저 없는 곳에 지원하는 것보다는 우리 학생 같은 경우는 충분히 수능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교과 전형이 있는, 교과 전형에서의 어떤 면접, 면접이라든가 최저가 있는 그런 전형으로 지원한다면 뭐 저는 한두 장 정도 그렇게 지원하는 것도 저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이제 뭐 경희대 영어학부 뭐 그런 기회
어.
네.
이전형만 넣어라 그게 아니셨고요.
네.
이제 여섯 개 중에서 한 군데는 이 경희대를 쓰는 것이 어떻겠느냐라는 이제 추천이었죠.
네. 네.
예, 맞습니다.
네.
근데 그렇다면은 이제 우리 학생이 어, 지금 최저에 자신이 있다.
네.
그러면 이제 학생의 욕, 논술 같은 욕심을 낼 수도 있거든요.
네.
아까 보니까
네.
네.
비교과가 뭐 아주 본인이 느낄 때 막 탁월하다 이렇게 못 느끼면 아, 논술 써볼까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네.
음.
같은데요. 여기에 대해서도 한번 조언해 주시죠.
사실, 사실 그 우리 학생이 논술에 대한 질문을 저한테 이렇게 미리 그 미리 줬었어요.
네.
논술을, 어, 했으면 어떨까라고 이렇게 제가 저한테 질문을 했는데, 사실은 저 논술을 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저는 말씀을 드려, 드리려고 해요.
어.
왜 그러냐면 논술이라는 것이 그 단기간에 준비되는 건 분명히 아닙니다. 특히 그 자연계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떤 수학 실력이라든가 과학적인 그런 기초가 충분히 된다면 바로 준비를 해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인문 논술은 좀 약간 다르거든요. 그래서 인문 논술 같은 경우는 단기간에 준비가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 학생 같은 경우 지금까지 어떤 교과 성적으로 봤을 때는 학생부 종합전형이나 교과 전형이 가장 저는 합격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돼서 제가 그렇게 추천을 해드려서, 사실 논술 전형을 하게 되면, 어, 굉장히 그 최저를 맞출 수 있는 조건은 되죠.
음.
예.
논술은 거기다 최저를 많이 요구하니까. 그런데, 어, 그만큼 또 굉장히 우리 학생이 일반 학생들하고 경쟁해야 된다는 그런 점도 있고, 그다음에 경쟁률이 또 너무나 높아요.
음.
그래서 상당히 그 보통 우리 학교 제가, 제가 가르친 제자들도 보면 육논술이라고 해서 여섯 개의 논술을 썼는데 다 떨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laughs> 육논술.
그러면 그만큼 쉽지 않다라는 걸 제가 봐왔기 때문에, 어, 지금 당장 한다는 것은 좀 약간 무리가 가지 않을까.
예.
그래서 제가 좀 권하지는 않는 편입니다.
아유, 명쾌한 답변이셨습니다.
네.
네.
<laughs> 정제원 선생님 유독 우리 학생한테 이제 관심 있게 지켜봐 주셨던 것 같아요. 한 말씀 해주시죠, 우리 학생에게.
뭐 우리 학생 뭐 탁월한 어떤 실력을 갖고 계-, 갖춘 그런 학생이기 때문에, 어, 고른기회 전형이나 뭐 사회기회 전형처럼 다문화 전형을 활용하는 것도 좋고,
네.
네.
또 경우에 따라서는 뭐 교대 같은 데를 목표로 한다면은, 어, 뭐 춘천교대라든가 이렇게 그 학생부 종합이 있는 경인교대라든가 네. 이런 데를 또 지원하시면서 학생이 갖고 있는 이제 사-, 그 교육적, 사회경제적 환경들을 같이, 어, 자소서에 섞어서 넣는다면, 어, 굉장히 좋은 결과가 기대되는 그런 학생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우리 학생 이렇게 상담 받아봤는데요. 어땠어요?
네, 입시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다행입니다. 저희가 자세한 내용 이메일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다시 한번 꼼꼼하게 살펴주시고요. 오늘 상담을 바탕으로 해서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좋은 소식 기다리고 있을게요. 오늘 연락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상담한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네, 오늘 다문화 가정 수험생 두 명과 상담 진행해 봤는데요. 이 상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고요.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최준규 선생님, 이정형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내일은 카이스트를 희망하는 고이 학생, 한양대 중국어학과를 희망하는 고삼 학생과의 진학 상담 준비되어 있습니다. 내일도 함께해 주시고요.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